아, 두 마리 신중할 겁니다. 예. 치킨 두 마리는 자존심이 걸려 있습니다. 아, 잘한다, 잘한다. 가요! 아마 이건 내 정신. 엄마, 엄마, 엄마. 아, 역시. 엄마, 엄마, 엄마.
담덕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크죠? 예. 아, 정말 큽니다. 예.
이야, 나 진짜 조련사가 진짜 1100km 감인데 조련사가 좀 작게 보이네 오늘.
자, 예. 소 크죠? 예. 이 소가 좀 어릴 때는 그 이름을 대토라고, 예, 이름을 가지고 있다가 중년에 담덕이라는 이름을 바꿨습니다.
성훈아, 지금 소몰콘 중에 네가 작게 보이는 건 처음이다.
예, 조교 흑사님도 그 덩치가 아주 크죠. 예.
제 친구 지금 130kg인데 소가 작게 보입니다. 와, 참. 내만 인생이 아니다. 내만 인생이 아니다.
자, 먼저 예, 담덕소가 들어와 있습니다. 예. 아주 그 뿔치기를 잘하는 소입니다. 예, 담덕도 그 전국대회 그 4강에 두 번 입상한 경력이 있습니다. 자, 이어 이갑수님의 성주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성주가 뛰 돌아있는 왜 저러지 이상합니다. 자, 성주 돌아고 담덕이 고개를 살 돌리면서 뒤로 한번 보고 있는데, 자, 성주가 옆으로 주둥이를 살살 담덕의 꼬라지를 보고 이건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, 이럴 때 관중 여러분들 박수가 필요합니다. 성주 이상합니다.
자, 들어갑니다. 예.
가자! 가자!
자, 이 선수들은 예, 뭐 2판, 4판, 공사판이고 뭐 사정 봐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.
2판, 3판은 6판이라 합니다.
예.
6판.
2, 4, 6판, 공사판. 예.
이야, 지금 담덕이 대가리를 문진대는데 성주가 주둥이를 살살 흔들면서 뭔가 담덕의 정수리 부분을 공격을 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.
이 두 마리 소가 참 그 좋은 점이요. 어느 소하고부터도 뭐 머리를 안 대거나 그런 적이 거의. 아, 오늘 이게 웬일입니까? 이게 웬일입니까? 이게 웬일입니까? 아,
야, 지금 이 소가 이렇게 갈 소가 아닙니다. 성주가 지금 이상합니다.
지금 승주가 딱 돌 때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거든요. 야, 지금 이상한 행동을 했어요.
이 소싸움 경기는 정말 이 각본이 없습니다. 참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.
자, 한번 보세요. 담덕이 지가 이겼다고 폼 잡고 있는 거 한번 보세요. 승주가 저래가 안 갑니다.
아, 담덕소는 소 몸 길이도 아주 길어 보입니다. 아, 성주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요.
지금 승주가 담덕을 볼지를 못합니다. 옆으로 계속 돌기만 돌지 담덕을 꼬라지를 못 봐요. 이리도 보고 저리도 보지만은 담덕하고는 뭔가 좀 틀리다.
자, 이 소들의 경기는 한판에 막 자존심도 걸려 있거니와 몸값도 잡았네.
가라. 집에 가!